야, 트럼프가 이란 공격할 수도 있다는 얘기 들었어? 지금 미국이 이스라엘 편에 서서 이란이랑 붙을지 고민 중인데 전문가들 말로는 이게 그냥 전쟁이 아니라 판도라의 상자 여는 거래. 한번 열리면 진짜 감당 안 된다는 거지. 그게 무슨 뜻이냐고. 한번 시작되면 미국이 전면전에 휘말릴 수도 있고 끝도 없이 길어질 수 있다는 거야. 유럽 외교협회 쪽에서도 트럼프가 이란 치면 임기 통째로 전쟁에 쓸 가능성 크다 이런 말까지 나왔대. 근데 이란도 가만히 안 있어. 이기긴 어렵다는 걸 아니까 소모전으로 갈 가능성이 높대. 미군 기지 계속 공격하고 질질 끌면서 미국을 지치게 만드는 거지. 퀸시 연구소에서는 미국이 먼저 공격하면 이란은 전면전으로 반격할 거고 미국 입장에서도 절대 쉬운 싸움은 아닐 거다 이렇게 경고했어. 타격해야 할 목표물이 너무 많대. 말 그대로 끝장 소모전. 재밌는 건 트럼프 지지자들, 그러니까 MAGA 진영조차도 지금 전쟁에는 반대 목소리 내고 있대. 지금 전쟁하면 안 된다는 거지. 한 이란 전문가는 이런 말도 했어. 이란은 버티면서 반격하고 트럼프가 예멘에서처럼 갑자기 철군 외치고 끝내길 바라고 있을 수도 있다고. 트럼프가 전에도 그런 적 있었거든. 결국 트럼프가 한번 잘못 판단하면 미국이 또 중동전쟁에 빠지고 아프간이나 이라크보다 더 큰 피해 볼 수 있다는 얘기야. 진짜 지금 판도라의 상자 열 타이밍일까?